칠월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을 앞두고 경기 지역 버스 업체들의 구인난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서울로 이직을 하는 경력자들도 늘고 있어서 운전자 충원이 더 힘들어지고 있습니다. 박일국 기자입니다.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 시행을 앞두고 경기 지역 버스 업체들의 인력난이 걱정되고 있습니다. 당장 필요한 인원이 삼천오백여 명에 달하는 데다 서울로 이직하는 경력자들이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도내 최대 버스 업체인 케이디그룹의 경우 지난해 삼천백여 명을 채용하고도 서울로 이직한 운전자가 이천팔백여 명에 달해 여전히 인력 부족을 겪고 있습니다. 봉급과 근무 여건에서 서울과 차이가 크기 때문입니다.
뽑아도 사실은 서울시나 다른 데로 이직하는 승무원들이 꽤 많습니다. 이게 이제 경기도 있는 여기 모인 버스 업체들의 현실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급여 조건이나 근로 조건 이런 거를 좀 많이 맞춰줘야 되는데.
경기도가 개최한 버스 승무원 채용 박람회에는 하루에 칠백여 명이 몰려 성황을 이뤘습니다. 상담 부스마다 줄을 설 정도로 많은 구직자들이 찾았지만 경력자를 찾기는 어려워 업체들의 고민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과거에 제가 이제 버스 운전을 좀 했었거든요. 한 일 년 정도. 여건 자체도 되게 많이 좋아진 것 같고 근무 시간도 상당히 많이 좋아진 것 같더라고요. 지금 현재 제가 이제 구직 활동하고 있는 상태라 한번 참여해서 좋은 쪽이 있으면 한번 지원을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이렇게 참여하게 됐습니다.
경기도는 대형 면허를 가진 도민 중에서 버스 승무원을 희망할 경우 관련 교육과 취업 알선까지 맡아줄 예정입니다.
경기도에서는 어, 버스 대형 면허를 취득하고 이 사람들이 버스 운전자 양성 사업까지 거쳐서 취직을 할 때까지 경기도가 어, 함께 지원을 합니다.
경기도는 버스 운전자 양성과 함께 업체의 고용 장려금 등을 지급해 주 오십이 시간 근무제에 대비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일국입니다.